독일의 위대한 대문호 헤르만 헤세는 그 사람들이 분주한 삶은, 사람들이 분주하게 살아가잖아요. 분주하게 살아가는 그 삶은 결국은 자신의 자아의 정체성을 발견하려는 긴 여정이다. 그랬어요. 자신의 자아의 정체성을 발견하려는 긴 여정이다. 나는 누구인가? 나는 어떤 존재인가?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? 그런 자아의 정체성을 발견하려는 긴 여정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위대한 작가들의 그 문학을 그리고 종교를 사상과 철학을 통해서 자신의 자아의 정체성을 발견하라고 그러죠. 하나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으로 자신의 자아의 정체성을 밝혀가는 것입니다. 우리 어렸을 때 교과서에 봤던 그 감동적인 이야기 있잖아요. 구멍난 댐을 손으로 막아서 나라를 구한 네덜란드 그 소년의 이야기. 너 초등학교 때, 그때 국민학교도 막 감동이 되더라고. 그 조그만 나이에도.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런 감동 현장을 많이 찾는다고 그래. 그런데 유독 한국 사람만 그 소년의 뒷이야기에 관심이 많대. 그 소년 어떻게 됐대요? 그 소년 어떻게 됐어요? 거기에 현지 안내원한테. 자꾸 물어보는데 한국 사람만 그런다는 거야. 그래서 그 안내원은 25km 그 긴 제방 뚝을 보여주면서 이런 제방을 한 소년의 주먹으로 막았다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인가 하면서 그 이야기는 미국 동화 소설인 한스 브링커의 은빛 스케이트에 나온 우화라고 그래. 이런 우화에도 사람들이 막 감동을 받아서 그래, 나도 저런 멋진 인생을 살아야지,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야. 근데 창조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인생에 세우신 너는 복이 될 자의 언약은 이제 시공간을 초월하는 절대 불변의 언약으로 우리가 성령의 감동으로 이 언약을 우리가 분명하게 붙잡고 쓰면은 이제 언제로 막혔던 복이 뚫려서 이제 이 땅에 하나님 주신 복이 넘쳐나는 것입니다.